바라기는 여러분들이 찬송하면서 천국을 맛보시기 원해요. 들으시면서 천국을 맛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또 세미한 음성 들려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인생이 무엇입니까? 사람이 무엇입니까? 요즘 몇 년 선배되는 목사님이 은퇴하시고 제 사람이 사는지 뭔지 벌써 귀가 따갑도록 많이 듣습니다. 갈수록 숙제인 것 같아요. 우리 교회에서 한동안 성경 공부 교재로 사용했던 크로스웨이, 그 공부를 한 육 기 정도 배출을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제가 그 톨스토이로 알고 있습니다. 톨스토이의 인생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인생이 뭐냐? 사나운 맹수에게 쫓기던 사람이 쫓기다가 쫓기다가 어떻게 갔는데 더 이상 갈 수 없는 낭떠러지가 있습니다. 수백 미터 낭떠러지에 가서 뛰어내릴 수도 없고 맹수는 뒤에 쫓아오지. 진퇴양난입니다. 그런데 난간 밑을 어쩌다가 이렇게 바라보니까 난간 밑에 한참 밑에 벽에서 나무 한 그루가, 조그마한 나무 한 그루가 돋아나 있는 것을 봅니다. 그는 죽을 각오를 하고 맹수에게 물려 죽느니 뛰어내리자 하고 뛰어내려서 그 나무에 탁 걸쳐 앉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나무가 크지 못하기 때문에 거기에 오래오래 있을 수는 없습니다. 쫓아왔던 맹수가 밑에 사람이 걸쳐 있는 것을 보고도 어찌할 수 없어서 뒤돌아갑니다. 그런데 쫓기던 그는 그 나무에 걸터 있어 보는데 위에서 무슨 소리가 납니다. 싹싹싹싹싹싹. 자세히 살펴보니까 흰 쥐가 와서 자기가 걸쳐 있는 나무의 뿌리를 갉아먹고 있는 거예요. 가슴이 덜컥 내려. 흰 쥐가 어느 구멍 속에 들어가더니 또 한 쥐가 나오는데 검정쥐가 나와서 그 나무 뿌리를 또 갉아먹는 거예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흰 쥐가 있고 검정쥐가 있습니다. 흰 쥐는 낮을 의미합니다. 검정쥐는 밤을 의미합니다. 흰 쥐는 즐거움과 행복을 의미한다고 하면 검정쥐는 고통과 아픔을 의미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고통의 날이 행복의 날보다 더 많음을 압니다. 제가 입버릇처럼 말씀을 드리지만 심방하고 우리 성도들을 지켜보면 사람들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개개인마다 다, 가정마다 몇 가지씩 다 있으면서 안타까움을 금할 길이 없어요. 이것은 이 말씀을 드리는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것이 우리 인생이에요. 예. 나무에 걸터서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인생이 밤낮이 바뀌듯이 우리는 행복한 일도 있고 어려운 일도 있습니다. 즐거운 일이 있는가 하면 고통스러운 일이 있습니다. 우리는 밤낮을 경험하듯이 우리는 즐거움과 어려움, 고통과 기쁨, 희노애락을 늘 맛보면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 기쁜 날보다도 슬픈 날이 더 많아요. 행복한 날보다도 고통의 더, 고통의 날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말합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 보니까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너희 중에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찬송할지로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 고난의 밤이 올 때도 있고 일들이 잘 돼서 기쁘고 즐거운 낮의 날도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일들이 잘 되고 즐거울 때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며 사는 성도들이 있는가 하면 즐거운 일이 있을 때 교만해져 가지고 오히려 사치하고 향락하는 그러한 길로 빠져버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즐거울 때도 그렇지만 고난이 닥쳐왔을 때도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엎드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기도하면서 그 은혜를 받고 깨닫고 믿음을 다시 회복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반면에 고난의 때에 에라 모르겠다 하고 낙심하는 사람이 있어요. 있는 신앙마저도 까먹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그러다가 폐인이 되어서 비참하게 세상을 떠나는 안타까운 사람들도 적지 않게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기쁜 일을 당할 때 어떠한 자세를 취할랍니까? 고난을 당할 때 어떠한 자세를 취할랍니까? 기쁜 일이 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그 은혜를 맛볼랍니까? 아니면 기뻤을 때에 향락하고 또 세상으로 빠져버리고 말랍니까? 고난 당할 때에 하나님을 바라보실랍니까? 고난 당할 때 원망하면서 예, 타락한 인간이 되, 될랍니까?
그 사람을 알아보려면은, 알아보려면은 돈을 맡겨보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돈을 받으면 그 사람의 모든 것이 나타납니다. 그 돈을 통해서 그 사람의 인격이 나타나고, 그 돈 쓰는 것을 바라보면서 그 사람의 사고방식이 다 거기에 새겨져 있고요. 그 사람의 됨됨이가 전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가롯 사람 유다라고 하는 사람은 그들 중에서, 제자들 중에서 재정을 맡았던 사람이에요. 오늘날 우리 교회로 말하자면 회계집사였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가롯 사람 유다는 그 돈을 제대로 관리하지를 못했어요. 도둑이라 그랬어요. 도둑이라 그랬어요. 아마 재정을 맡아서 그런지 돈에 관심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돈에 예민했던 것 같아요. 그는 돈을 훔쳐다가 썼어요. 그래서 그는 급기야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아 넘기는 큰 죄악을 저질러 버리고 말지요. 고난이 왔을 때 그 사람의 태도를 보면 그 사람의 됨됨이를 알 수가 있고, 돈을 사용하는 것을 보면 그 사람의 됨됨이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거듭났다고 해도 그 믿음의 수준에 따라서 어떻게 살아가느냐 결정이 되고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경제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수준이 결정이 됩니다. 아무리 부인하려고 해도 그러는 것을 어찌합니까? 그러니 우리가 어려움과 즐거움에 처했을 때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그 방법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돈을 우리가 가졌을 때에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하는 방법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믿음을, 믿음으로 살아갈 때, 바른 믿음을 가졌을 때에, 경제에 관해 관한 신앙을 제대로 가졌을 때에 우리는 돈 관리 자연스럽게 잘할 줄로 믿습니다. 어려울 때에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를 한번 보십시다. 예수님의 수제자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주를 버린다고 할지라도 나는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호언장담했던 그였습니다. 그렇지만 원수들이 앞에 와 있었을 때 여인들이 베드로를 향해서 당신이 아까 예수님하고 같이 있었지 않았느냐? 아까 불 가운데에서 함께 예수님과 있었지 않았느냐? 나는 예수님과 당신이 함께 있는 것을 보았다. 세 번이나 물었어도 세 번 다 나는 모릅니다. 나는 알 수 없습니다. 나는 절대 모른다라고 부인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무슨 말씀이에요? 위기가 찾아왔을 때도 주님을 고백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고통이 찾아왔을 때도 우리의 신앙을 지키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우리들에게 경종을 울리는 그러한 베드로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충만했던 스데반이라고 하는 집사님은 원수들 앞에서도 담대히 복음을 전하네요. 하늘나라를 바라보면서 그는 돌에 맞아 죽어가는 순간에도 그는 기도하네요. 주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주여, 이 죄를 나에게 던지는 저 돌판매질하는 사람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천사 같은 얼굴을 하고 세상을 떠났다는 이야기를 우리는 잘 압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시간이 눈앞에 다 다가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십자가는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늠름하게 담대하게 영적인 권위와 그리고 신령한 용기를 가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 같은 사람 되지 맙시다. 스데반 같은 사람 됩시다. 그러기 위해서 주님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십자가를 눈앞에 두고 자기들, 자기 곁에서 자기 곁에 있는 모든 제자들이 떠나갈 것도 알고 있습니다. 어떠한 어려움을 당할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을 잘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담대했던 예수님처럼, 신령한 용기를 가졌던 예수님처럼, 여러분 베드로와 같은 자 되지 말고 스데와 같은 자가 되기를 위해서 간절히 사모하면서 주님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왜? 내 힘 가지고 안 되거든요. 호언장담했던 베드로 안 되잖아요. 성령에 충만했던 스데반이 되잖아요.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아야만이, 예수님 가신 길을 바라보아야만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 주님을 바라보아야만이 나도 모르게 좋은 길을 택해서 갈 줄로 믿어요. 바른 길을 택해서 갈 줄로 믿어요. 믿음의 길을 택하는 여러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자가 그 길을 갈 수 있다, 그 말이에요. 베드로 같이 내가 절대 부인하지 않겠소, 나는 당신을 배반하지 않겠소. 자기의 의지 가지고는 안 되더라. 성령님이여 도와주셔서 십자가 지신 주님과 같이 나도 하나님의 뜻을 보고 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사람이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보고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의 생을 달려갈 수가 있으니, 여러분 오늘 또 제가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입버릇처럼 드린 말씀, 내 힘으로 아니됨을 고백하십시오. 그러나 주님이 여러분 곁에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여러분들의 삶의 본이 되신 것을 잘 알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성령님, 주님 따라갈 수 있는 믿음 주옵소서. 성령님이여 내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당신이 도와주셔야 그 길을 가겠사오니 주여 나도 주의 가던 십자가의 길 가게 해 주시옵소서.
여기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한계가 있고요. 사람의 한계를 넘어서서 하나님의 영역이 있어요. 인간의 영역은 여러분이 여러분의 각오와 다짐 가지고 할 수 있을지 모르나 하나님의 영역까지도 여러분들의 힘 가지고 되리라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길 가는데 내 힘으로 되지 아니함을 잘 압니다. 성령께서 나를 붙들어 주옵소서라고 손들 수 있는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돈을 훔쳤던 가룟 유다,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아넘겼던 가룟 유다, 그는 예수님을 팔아먹었기 때문에, 이제 돈을 받았기 때문에 윗사람들이 지정해주던 군병들과 그리고 경비병들을 앞세우고 그가 앞장서서 옵니다. 예수님이 계시는 감람산으로 왔습니다. 횃불을 들고 등불을 들고 예수님 곁에 섰습니다. 예수님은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 왜 왔는지 잘 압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를 잡으러 온 그 병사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나사렛 예수다. 나, 나다. 내가 그다. 주님은 담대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주님 말씀합니다. 내가 바로 너희가 찾는 나사렛 예수다. 내가 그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clears throat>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고난당할 때, 어려울 당할 때도 하나님, 내가 납니다. 하나님, 고난당하는 그 자리에서도 나는 그 믿음을 지키겠습니다. 고난당할 때도 내가 그 믿음을 지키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즐거울 때도 내 자리 지키게 하시고, 슬플 때도 고통당할 때도 내 자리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그니라 말씀하신 주의 말씀을 여러분들 가슴 속에 담고서 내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그 자리 지키게 하시고 그 자리 가게 하시고 주님과 같이 십자가를 향하여 우리의 생을 마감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고백하며 살아갈 때 성령께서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역에서도 성령이 도와주셔서 우리는 우리에게 없는 그런 힘과 그런 권세와 그런 신령한 용기가 나를 이끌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그러한 늠름한 모습, 저는 오늘 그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수없이 주님이 십자가 지고 골고다 산상에 가서 돌아가셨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러한 어려운 환경에서도 예수님은 당신의 영적인 권위를 잃지 않으셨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의 안에는 신령한 용기가 있어서 그 길을 갈 수가 있었다는 이야기이니, 예수님, 나도 주님 반절이라도 따라가게 하옵소서. 반절이라도 따라가게 도와달라고 우리가 손들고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주님께서는 당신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을 잘 알았기 때문에 그는 그 길을 선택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병사들 앞에서 담대할 수가 있었습니다. 신령한 용기가 있을 수가 있었다 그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는 것을 잘 알고 있다 그랬어요. 비굴하지 않았어요. 당당했어요. 여러분, 세상 어느 자리에서든지 성령께서 나에게 믿음을 더하시고 충만케 해주셔서 스데반과 같이 비굴한 자가 아니라 믿음만큼은 지키는 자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떤 경제적인 부분 앞에서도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믿음이 더 큰, 경제보다도 돈보다도 믿음이 더 큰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은 그 자리 피하실 수 있었어요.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은 잘 알았어요. 예루살렘에 오시면 그 일을 당할 것을 말이죠. 예루살렘에 오지 않았으면 이 일을 당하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오셨어요. 왜 안 피했었어요? 예수님이 가시는 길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가셔야 할 길이요, 하나님의 뜻하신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은 힘이 없고 무능하고 불가피해서 십자가를 진 것이 아니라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갔으니, 여러분 세상 살아가는 가운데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의 뜻이 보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 안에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그 어려운 자리에서 그 뜻을 향해서 한 걸음 내딛기를 원합니다. 한 걸음 내디디면 성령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또 한 걸음 내디딜 수 있습니다. 또 한 걸음 내디디면 여러분들이 또 한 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데, 그때는 여러분들은 옆에 있는 사람을 데리고 갈 줄로 믿어요. 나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족이 구원받고 우리의 지인들이 구원받고 우리 교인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작은 구원이 성령께서 주시는 은혜를 따라 한 걸음 나아갈 때에 나를 구원해내고 우리 성도들을 구원해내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와 같이 자원해서 십자가를 지러 오셨다 그 말이에요. 고난 받으실 것을 잘 알으셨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인 줄을 잘 아셨습니다. 하나님, 내가 살아가는 가운데 어느 위치에서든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분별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기도하고 구하고 찾는 것. 언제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의 눈에 보여지고 여러분의 가슴에 깨달아지고 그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예. 말씀을 이제 서서히 맺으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좋은 일도 있지만 나쁜 일이 많이 있습니다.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기쁜 일이든 고통스러운 일이든 하나님의 뜻이라고 한다면 그 길 갈 수 있는, 그 길을 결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일진데 분명하게 믿은다고 한다면 그 고통은 고통으로 느껴지지 않을 거예요. 그 고통 너머에 우리에게 기쁨이 있음을 알 수 있을 거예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니 그 기쁨을 바라보고 지금의 고통을 우리는 넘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뜻대로 하옵소서. 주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셨던 예수님과 같이 좋을 때도 주의 뜻대로 가시고 어려울 때도 주의 뜻대로 가시고 슬픈 일을 만났을 때에도 주님의 뜻 보이게 하시고 기쁜 일을 만났을 때에도 주님의 뜻을 보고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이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은 당당하게 당신의 영적인 권위를 잊지 않고 신령한 용기를 가지고 당신의 길을 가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앞으로 사순절을 맞이해서 주님 가신 길을 닮아가게 해달라고, 나도 가게 해달라고 여러분 각오하고 다짐할 때 성령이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주의 뜻을 따라가고자 할 때 하나님이 끝까지 끝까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승리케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오는 결과로 징계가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고난이 있을 수 있어요. 내 죄로 말미암아 고난이 올 수 있음은 틀림이 없습니다. 옳은 말입니다. 그러나 그때에 회개하고 용서받고 그리고 나면 하나님이 새로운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죄를 지어서 우리가 마땅히 그 대가를 받음으로 인해서 내가 새 사람이 될 수 있다고 한다면 그 크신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그보다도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다가 고난을 당해, 당하게 되는 것은 주님 안에서 주님을 위해서 주님과 함께 당하는 고난이기 때문에 주님께는 영광이요 나에게는 큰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힘들고 어려워도 어려운 길에서, 고통의 길에서, 여러 가지 슬픔의 길에서 여러분 믿음 잃지 않고 주님과 같이 십자가의 길을 택하고 영의 길을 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이가 내가 이 세상에 오고 싶어서 왔습니까? 절대 아니잖아요.
내가 바래서 왔습니까? 그것도 아니잖아요. 어느 날 세상에 태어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나를 알기 시작을 합니다. 자아를 느끼기 시작을 합니다. 아하, 던져졌구나 하는 것을 압니다. 아하, 하나님이 보내서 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이 보내서 오신 여러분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끝날까지 주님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던져진 인생, 처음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낭떠러지 나무에 매달려 있는 인생처럼 언젠가는 우리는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말고 여러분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다가 그 믿음 가지고 하나님 나라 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여러 가지 것들 욕심 부리다가 결국은 그것들 다 놓고 갈 것입니다. 여러분 다 놓고 갈 것 때문에 여러분들의 신앙 잊어버리지 말고 주님 가는 그날 그 길로 우리가 가면서 그 나라에 가지고 갈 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것을 얻고 살아가는, 그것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고난의 길 어떻게 하실랍니까? 회피할랍니까? 주님과 같이 고난의 길 선택하면서 가십시다. 이번 사순절은 하나님 나에게도 앞으로 다가오는 여러 가지 고난이 있다고 할지라도 작은 고난, 큰 고난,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면서 그 길 가게 하옵소서. 그 길을 가기 위해서는 주님의 십자가 보아야 합니다. 주님의 십자가 붙들어야 됩니다. 내 힘으로 안 된다, 그 말씀이니 주님 십자가 바라보고 주님 십자가 죽으신 것을 바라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은 죽으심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하셨습니다. 승리하셨습니다. 주님 따라가는 여러분도 이 땅에서 크고 작은 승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오늘도 사순절 기간에 저희들이 늘 기도하다가 우리들이 즐거운 일이 있을 때나 슬픈 일이 있을 때나 불행할 때나 행복할 때나 언제 어디에서든지 어떠한 환경에서든지 주님의 뜻이 보이기를 원합니다. 주의 뜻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주의 뜻이라고 한다면 우리 인간의 생각은 내려놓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인간이 어찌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역에서 우리의 힘으로 살려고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손들고 하나님의 도움을 간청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성령이 도와주셔서 나도 모르게 십자가의 길 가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많은 결실을 맺어 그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고 세상에서 얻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도 있지만 영적인 은혜도 받아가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따라감으로 우리도 부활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귀한 믿음이 다른 사람들에게 큰 유익이 되게 하시고 다른 사람들에게 힘이 되게 하시고 나의 믿음이 우리 가족들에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나의 믿음이 우리 성도들에게 큰 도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